위대한 선물, 오래된 큰 배 이야기. 아멘, 아멘 선물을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늑돌이.
원돌입니다.
어, 날씨가 정말 좋군.
그러게 말입니다.
이런 날씨엔 놀러 가야지. 그치? 그러지 않아?
그런데 그 소문 들었어요?
무슨 소문?
아, 그게 말이지. 음, 노노노노노노 노 노아!
노아?
노, 노, 노아, 노, 노, 노아 할아버지 말입니다. 그 할아버지가 홍수가 날 거라네요. <laughs>
아이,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무슨 홍수야, 홍수. 홍? 홍? <laughs> 지나가던 홍학이 웃겠다. <laughs>
어, 그래서 방주에 들어갈 동물들을 찾고 있다는데 말입니다.
에이, 홍수는 무슨 홍수? 방주에 들어가라고?
어? 방주에 들어오세요.
방주에 들어오세요. 방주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방주로, 방주에 들어오면 안 잡아먹지. 아, 이, 이, 이거 이렇게는 안 했고요. 방주에 들어오세요 하시던데요. <laughs> 아, 이렇게 좋은 날씨에는 그냥 막 놀러가고 뭐 어디도 가고 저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저기 아이고 이거 어지럽네. 여기 저기 다녀야지. 아, 그래 제맛이지.
맞아요. 저도 늑돌이님이랑 똑같은 생각이에요.
옳고 옳구나 옳구나. 그래, 우리 그럼 이제 방주는 신경 쓰지 말고 놀러 나갈까? 네, 놀러 가자고! 슈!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무슨 일이지? 우와! 우와! 동물의 왕 사자! 어디 가세요? 어디 그렇게 급히 가시는 거예요?
어, 방주에 들어가려고 지금 동무들이 짝을 지어 방주 앞에 줄을 서고 있단다.
방주 앞에 줄을 서 있다고요?
응, 맞아. 어, 우린 이제 급해서 좀 가볼게. 토끼야, 빨리 와. 늦겠어.
알겠어, 알겠어. 빨리 갈게. 우와, 이 방주 좀 봐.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다 만들었잖아. 우와, 진짜 진짜 크다.
얘들아, 얘들아, 다른 동물 친구들에게 이 방주로 들어오라고 어서 전해주겠니? 곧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실 거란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동물 친구들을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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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오렴. 서둘러, 서두르렴. 자, 방주에 들어갈 동물들 두 줄기차 해보자. 지금부터 이름을 부를 테니 네, 아멘 하고 들어가야 된단다. 준비되었니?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사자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강아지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고양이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암소 한 쌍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돼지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양들아 들어가라. 들어가고 소들아 들어가라. 들어가고
암소 한 쌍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주룩주룩 주룩주룩 사십 주야 쉬지 않고 비왔죠. 주룩주룩 주룩주룩 모든 세상 물속에 잠겨버렸죠.
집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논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사람들도 잠기고 다 잠겨도
살려줘요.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대기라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들어가라.
사랑아
아멘.
들어가고 들어가라.
소망아
아멘.
들어가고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유치부 친구들, 잘 들어보았나요? 노아의 가족과 동물 친구들이 방주로 다 들어간 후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그때부터 천둥과 번개가 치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가족과 동물 친구들은 어땠을까요? 무서웠을까요? 두려웠을까요? 노아의 가족과 동물 친구들은 무섭지도 두렵지도 않았어요. 안전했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셨기 때문이지요. 우리 친구들도 이 노아의 방주 타보고 싶나요? 아, 그래요. 전도사님도 타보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노아의 방주와 같은 아주 위대한 선물을 우리를 위해 준비하셨대요. 어떤 선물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전도사님이 말해줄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방주에 타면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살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이지요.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구원의 방주에 올라탄 거예요. 전도사님도 이미 탔고요. 여러분도 이미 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평생 하루하루 매일매일 살아가는 동안에 이 구원의 방주 안에 있으면 안전하다는 것을 기억해요. 그리고 이 구원의 방주 안에 있으면 언제나 행복하다는 걸 기억해요. 구원의 방주 안에 있으면 아무리 비가 내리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 안전하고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에게 구원의 방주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지금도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찬양하고 환영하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